오늘의 마감 브리핑 시작합니다. 금일 국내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금일 새벽에 트럼프는 철강 및 알루미늄 수입품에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 부과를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관세의 영향을 받는 업종과 무관한 업종의 주가가 차별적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이날 코스피는 영 점 영삼 퍼센트 내렸고 코스닥은 영 점 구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는 코스피에서 순매도를 기록했습니다. 이들은 아이티 서비스와 전기 전자업종을 매수했고 금융과 운송장비 부품업종을 매도했습니다. 반면 기관 투자자도 코스피를 순매수했습니다. 이들은 화학과 전기 전자업종을 매수했고 운송장비 부품과 기계 장비 업종을 매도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레거시 반도체 회복 및 삼성전자의 추가 자사주 매입 소각 발표 기대감으로 삼성전자의 value chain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한한령 해제와 중국 시진핑 주석의 방한 기대감으로 엔터주가 올랐습니다. 올릭스의 기술 이전 계약 체결 및 보로노이의 임상 데이터 조기 발표 기대감으로 코스닥 바이오주가 상승했습니다. 반면 관세 이슈로 철강 업종이 약세를 보였습니다. 최근 상승세를 보였던 소프트웨어 업종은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면서 하락했습니다. 그 외 조선, 방산, 전력기기 업종이 내림세를 나타냈습니다. 주요 종목 중에선 보로노이, 삼성전자, 하이브가 올랐고 카카오, 엘에스일렉트릭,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내렸습니다. 지금까지 마감브리핑이었습니다.